안녕하세요. 코인으로 부자되는 라디오 코브라입니다. 오늘은 그로스톨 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코브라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로스톨 코인은 블록 내의 거래 데이터에서 서명 데이터만 따로 분리해내는 세그윗 활성화를 통해 거래 처리 및 송금 속도를 높여 더욱 효과적인 전자 결제를 가능하게 하는 디지털 자산입니다. 그로스톨 코인은 거래 시 중앙기관의 통제로부터 벗어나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거래 수수료를 0으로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로스톨은 현재 3개월마다 새로운 개발 업데이트 사항들을 사용자들에게 공개하고 다양한 버전의 지갑을 출시하는 동시에 저렴한 수수료를 가능하게 하여 사용자들이 그로스톨 코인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향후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수정 사항들을 도입하거나 추가적인 업데이트를 지속적으로 진행하여 사용자들이 더욱 편리한 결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그로스톨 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7.3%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그로스톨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